아, 이제 은퇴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나이를 생각해서 은퇴도.
이제는 나이로 야구할 시절은 끝났다. 최형우 선수, 지금 뭐 오승환 선수, 뭐 강민호 선수 많잖아요.
네. 그렇죠.
베테랑들이. 그런 선수도 좋은 성적을 내고 있어요. 근데 요즘에는 뭐 그렇게 생각하는 것보다 보여주는 게 맞다. 제가 잠깐 인터넷상으로 좀 공 던지는 모습에 나왔을 때 그걸 보고 많이 판단을 하시더라고요. 정말 육십, 칠십 퍼센트의 지금 감으로 던지고 있고, 근데 아직 저 백 퍼센트 아닙니다.
예, 예. 음. 오늘 이야기 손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 다음 시즌을 위해서 지금도 열심히 몸을 만들고 있는 고효준 선수부터 인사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고효준 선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네네.
저희가 지난번에 뵀을 때가 한 이 주, 삼 주 됐나요?
네네, 그렇죠.
그때보다 몸이 더 좋아졌어요. 어떻게?
아, 좀 운동을 계속 하고 있고 또 체지방 관리도 하고 있어서 또
예. 그러니까 삼 킬로그램를 더 뺐다면서요, 거기서.
네네네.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제 어깨의 두 배입니다. 지금 화면으로만 봐도. 근데 어, 여기서 지, 지방이 더 빠져, 빠진 상태가 저 상태라고 하더라고요.
네네. <laughs>
예. 아, 대단합니다.
또 해야 되니까, 또 구직을 또 해야 되니까.
네. 아니, 그 오늘 거의 뭐 체감은 영하 십 도 이하였는데 오늘 같은 날도 그럼 훈련하셨어요?
네네, 웨이트 트레이닝 하고요. 또 밖에서 러닝 뛰고요.
네. 와, 대단합니다.
또 했죠.
알겠습니다. 자, 오늘 이 고효준 선수를 모시고 고효준 선수의 구직을 저희가 좀 간절하게 한번 <laughs> 방송으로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미래 프로야구 유망주들을 키우고 있는 분이고 또 이제 방송 유망주로도 활동하고 있는 분입니다. 김태훈 선수와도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요즘도 방송 연습하시나요?
연습하고 있죠.
아, <laughs> 무슨 연습을 <laughs> 무슨 연습을 하고 있어요?
안 한다고 하면 안 되잖아요.
아, 그쵸. 네. 안 한다고 하면 혼나지.
그렇죠.
네.
네.
어떤 연습을 주로 하고 계신가요?
요즘 모니터링 하고 있습니다. 모니터링.
모니터링.
네.
어, 다른 방송을 보면서.
네.
그러면은 그 롤모델로 삼, 삼는 분이 계시다면은,
저는 일단 뭐 한 계단 한 계단씩 지금, 지금 윤희상 해설위원.
네.
네.
음, 네네.
공부를 되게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또 말도 잘하더라고요. 저보다 훨씬.
음, 알겠습니다.
네.
지난번에 저희 그 대선배잖아요.
네.
이호준 감독과 같이 방송을 했었습니다.
네.
네. 그러고 나서 이호준 감독한테 한 소리 들었잖아요. 전화도 안 하냐고 너는.
네.
그 이후에 통화하셨어요?
아, 통화했습니다. 네.
오.
통화했고요.
예.
제가 통화를 하면서 또 우리 고효준 선수, 우리 효준이 형, 또 구인 광고 제가
예. 예. 엔씨에 자리 없냐고?
아, 어떻게 고맙게 또 이렇게 또
<laughs>
<laughs> 예.
얘기를 해주네요. 또, 또.
또 이호준 감독님께서 효준이가 시켰냐.
어. 예.
<laughs>
<laughs> 아, 근데 진짜 자리 없대요?
아쉽게도.
아쉽게도.
예.
아, 네.
지금 이용찬 선수도 지금 아직 계약을 안 한 상태고 하기 때문에.
음.
예.
또 임정우 선수 계약했어요.
네.
아무래도 좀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쵸.
어. 아니 근데 그 티오는 있지만 아직 미정인 상태가 좀 있기 때문에 이지 않을까
네.
음.
싶기도 합니다.
네네.
네.
네네네. 지금 네네.
앞으로 뭐가 어떻게 될지는 뭐 잘 모르겠네요. 알겠습니다. 자, 뭐 서로 이제 처한 처지는 다르지만 이 두 분께서 지금 추운 겨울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 다시 또 현장에서 활약할 그 날을 위해서 오늘 방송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고효준, 김태훈의 구직 방송 오늘 댓글 라이브로 <laughs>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 들어오셨는데요. 예, 어, 한꺼번에 다 같이 반갑다는 인사 말씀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어, 저희 이거 음료수 이거 한번 해야죠.
네네네.
아르만 씨, 예, 어, 여기 아르만 씨 아르기닌 워터.
아르만 씨. 아르만 씨 아르지닌 워터. 네.
예, 이거 운동할 때 굉장히 좋다고요.
아, 너무 좋아요.
네.
솔직히 진짜 퍼포먼스에도 정말 좋아서 저도 계속 먹고 있습니다, 지금.
아니 실제로 진짜 운동할 때 도움이 돼요?
네, 엄청 도움이 돼요. 이게 확실히 자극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게 깔라만시가 들어가 있어서 저희가 생각하는 이 입에 침이 고인다고 해야 되죠?
오. 네.
그런 자극적인 느낌이 딱 들어와요.
엄청 쉬어요.
<laughs> 맛으로 먹는 음료는 아닌 걸로.
네네.
네.
건강을 위해서, 퍼포먼스를 위해서 먹는 겁니다, 이게.
어. 그러니까 운동할 때 아르기닌 먹으면 좋다 그러잖아요.
네네, 맞아요.
남자한테도 좋다 그러고.
아, 엄청 좋죠.
그렇습니다. 이 아르만 씨가 저희 광고는 아니고요. 고효준 선수를 후원하고 있다고 합니다. 고효준 선수와 <laughs> 에이전트를. 그래서 고효준 선수를 조금이라도 돕기 위해서 오늘 바닥에다 쫙 한번 깔아봤습니다. 아르만 씨 아르기닌 워터 많이들 <laughs> 검색하시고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두 분과 함께 수요일에 스토브리그 이야기 스토브리그 시작해 보도록 하지요. 일단은 두 분이 지금 현재 그 서 계신 위치가 다릅니다.
네네네.
김태훈 선수는 사실상 은퇴를 완벽하게 하셨고 다시 뭐 돌아가실 생각은 솔직히 없고, 네.
네. 추호도 없습니다.
왜냐면 그 부상이 이제 은퇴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그러, 그러다 보니까 다시 돌아갈 생각은 없으실 것 같고, 고효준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구직 중이신 거고,
네. 맞습니다. 네.
네네네.
네, 그렇죠.
뭐 아직 뭐 짱짱합니다. 네.
일단은 은퇴를 한 입장에서 딱 그 스토브 리그가 지금 몇 번째죠? 두 번째인가?
두 번째죠. 네.
두 번째죠.
네.
네네.
어때요? 그 이제 은퇴하고 나서 이제 스토브 리그를 딱 볼 때 에프에이가 쫙 펼쳐지기 시작했을 때.
일단은 뭐 선수 때도 그렇고 저는 이제, 이제 대형
예.
에프에이 선수들 있잖아요.
네네.
금액이 제일 궁금하고 딱 들었을 때 놀래고 항상.
어. 어. <laughs>
부럽고.
예, 부럽고.
어. 저기 저런 세상이 있구나.
예, 저랑 또 다른 세계가 있구나.
<laughs> 예.
또 저는 어, 에프에이를 한 번도 안 해봤었고, 그리고 타 팀으로 이적을 한 적도 없- 없었기 때문에, 네, 되게 선수들이 이동하는 그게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음.
그 옮길 때마다.
어. 아니, 김태훈 선수처럼 같은 케이스가 비율로 봤을 때 맞나요?
어, 한 십, 십 년, 십오 년 이상 한 선수들 중에서는 그렇게 많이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음.
네.
어.
한 팀에서 계속 쭉 있다가 선수 생활 그만한 선수, 그만한 선수는 많이 없- 드물 거예요.
네.
네.
아, 정말 대단한 거예요, 그것도.
음.
정말 그렇게 한다는 자체가 팀에서도 인정을 한다는 얘기예요.
음. 그렇죠.
그만큼 할 수 있다는 그걸 보여줬기 때문에.
예. 잡은 물고기다.
<laughs> 그렇죠.
<laughs> 밥은 적당히 주고, 예.
아, 정말 그거, 네, 그런 표현 같아요, 정말.
<laughs> 예, 약간, 예. 그쵸. 예. 하지만 올해는 남겨둘게. <laughs> 아닙니다. 왜냐면 사실상 김태훈 선수도 어마어마한 활약을 했던 시즌이 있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사실 부상이 너무 안타깝죠.
저는 신인 때부터 부상을 달고 살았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입단하자마자 수술했다면서요.
음,
네네네.
와.
그래가지고 제가 어, 에프에이 기간을 많이 못 채웠어요. 선수 활동안. 네, 그래서 에프에이를 못 했었고
음.
저도 태훈이를 봤을 때 정말 퍼펙트 투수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제대로 보지를 못했던 거예요.
계속.
예. 그래서 어?
항상 와병 중이었구나.
예. 계속 기대치만 엄청 높여준 거죠.
누워서. 어.
진짜 선수들한테 그렇고
어.
안
<laughs>
코칭 스태프한테
보여준 안 보여준 거죠, 사실.
안 보여줘요.
기대치만
<laughs>
<laughs> 네.
거의 뭐. 그래서 나중에 어, 캐치버라는 거 보고 음, 맨 처음엔 그냥 그랬네 했는데 나중에 어, 괜찮을 때 피칭하는 거 보고 아, 왜 얘가 퍼펙트 수-, 투수구나라는 걸 좀 느꼈어요, 확실히.
네. 어, 절에서. 네. 그래도 그 모습을 분명히 이제 한 두 시즌 정도 보여줬으니까 커리어 내에서.
네, 네.
예. 예. 여한이 그래도 있겠죠?
아니요, 없습니다.
없어요?
해볼 거 다 해봐가지고 야구하면서 예,
<laughs> 예. 아, 진짜? 오. 그 약간 김태훈 선수도 되게 성격이 시원시원한 것 같긴 해요.
네네네.
네, 뭐, 그러니까 막 담아두고.
담아두고 살진 않아요.
어, 그러니까.
후회하는 것도 없고 저는 예, 예.
음, 정신적으로 굉장히 자존감이 높고 건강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근데 너무 후회 안 해서 탈이에요, 어쩔 때.
아, 답답하구나. 선배가 보기에. 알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은퇴한 선수 입장에서 바라보면 또 이런 모습이 있을 수가 있고, 또 고효준 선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오늘 이렇게 모시겠다고 제가 미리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구직자 특집으로 하자 했는데 하필이면 또 오늘 계약 소식이 또 하나 난 거야.
네,
방출 선수 중에 심창민 선수가 하필이면 오늘 발표해서 약간 좀, 아, 약간 민망하더라고 좀.
네. 네. 음.
아씨, 어렵게 모셨는데.
아, 근데 저는 너무 기분 좋은 기사라고 봐서, 좋은 기사라고 봐서 방출 선수 한 명이라도 더 취업을 한 거니까 그 모습이 저는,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뭐 기사에도 났겠지만 심창민 선수가 백사십사를 던졌다라는 얘기를 했었잖아요.
네. 음. 네. 네.
근데 전 아직 백사십칠을 던집니다. 백 퍼센트가 아닌데.
오.
<laughs>
예. 저희가 그, 그때 지난번에 연습 영상도 보여드렸지 않습니까?
네.
실제로 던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네네네.
계속해서 올려주세요. 네, 그런 거를.
네네네.
예, 에스엔에스에도 올리시고.
네네. 네네.
저는 일주일에 효준이 형이 공 던지는 걸 제 눈앞에서 일주일에 두 번씩은 보거든요.
아, 같은 공간에서 하시는구나.
예, 저희 아카데미에서 공을 던지는데 와, 아직
예. 예.
그러니까 <laughs> 몇 살 차이죠, 둘이?
아, 제가 어, 빠른 팔십삼이니까
어,
예.
또 이게 또 네.
일곱 살 차이인데 또 빠른이어가지고, 네.
네.
심지어 와.
네. 존경합니다, 저는. 아직도 공 던지는 거 보면은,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어. 일단은 아 근데 이제 뭐 다른 선수가 계약이 됐다는 게 아 그래도 다행이다. 아니면 뭐 저런 선수에 나도 버금가기 때문에 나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제 긍정적으로 바라보면 좋겠지만 자리가 하나 줄어들었구나.
네네네. 네.
솔직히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
아, 그런 생각은 안 해봤고요.
네.
뭐 정말 순리대로 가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순리대로.
네, 순리대로 가겠지라는 생각을 하면서 아, 좋은 선수가 팀을 찾는다는 건데 저는 박수 쳐주고 칭찬해준다고 세-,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네.
그리고 필요하다면 부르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정말.
음. 자, 질문들이 이제 구독자분들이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거 음료수 제가 좀 광고했더니 고효준 선수 장사꾼 다 됐네요.
<laughs>
사실은 제가 이제 아 기왕이면 장사하시죠. 이게 좀 고, 예, 예, 고효준 선수, 예, 고효준 선수 도와주시는데 이거 좀 그래도 저희 방송에서 능력은 안 되지만 홍보 좀 하시죠.
아, 예, 예, 예. 또 감사합니다. 이런 겁니다.
라고 해서 제가 장사꾼이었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키움에서 받아줄 듯 윤도현 님도 효준 선수 키움에서 오라고 하면 갈 마음 있나요?
아, 무조건 가죠.
어,
뭐 정말 뭐 진짜 고민도 안 하고 알겠습니다 하고 가겠죠.
음, 일단은 팀을 가리는 상황은 아니라는 거군요.
보여드리면 되니까. 아, 당연하죠.
어떤 팀이든 열 개 구단 중에.
네네. 네네.
음, 알겠습니다. 윤도현 씨가 또 그 고효준 선수 야구단 투수 코치 생각은 없냐?
아, 지금은 좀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프로 구단에서. 음,
지금은 제가 선수를 연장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 코치 생각보다는 일단 팀을 구해야 되고 선수 생활을 연장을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좀 아직은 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음, 확실히 선택지의 우선순위에 있어서 만약에, 만약에 만에 하나라도 선수로서 더 이상 이제 부름이 없다면은 그때 가서 생각해봐도 예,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아, 그렇죠. 그때 가서 생각해보고 판단을 해도 되겠죠.
제가 지금 효준이 형 공이면 저도 선수 생활 계속 이어가려고 할 것 같아요.
어, 진짜로?
네.
솔직히.
솔직히. 네.
음, 아, 해볼 만하다.
너무 좋아요, 지금. 네.
아니 근데 진짜 저는 만약에 저희가 뭐 그 구독자분들을 모셔서 하는 군 아닌데 와서 좀 봤으면 좋겠어요, 몸을. <laughs> 어. 저랑도 몇 살 차이가 안 나는데, 예, 뭐 사십 대 몸이 아닙니다, 일단.
<laughs>
예. 봉봉님께서 아 이제 은퇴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나이를 생각해서 은퇴도 하는데 사실 이 의구심을 이겨내고 떨쳐버려야지만 고효준 선수가 다시 한번 구직에 성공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저도 생각할 때도 어, 얼마 전에 그 LG의 김진성 선수가 얘기한 게 있어요.
네. 음.
이제는 나이로 야구할 시절은 끝났다. 그 시-, 그런 시절은 예전 야구 시절이고요.
음. 네.
지금은 그만큼 지금 뭐 최형우 선수, 지금 뭐 오승환 선수, 뭐 강민호 선수 많잖아요.
네. 그렇죠.
베테랑들이. 그런 선수도 좋은 성적을 내고 있어요.
음.
근데 이게 나이로 생각을 한다? 그러면은 아 그냥 예전 생각 같아요. 예전 야구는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근데 요즘에는 뭐 그렇게 생각하는 것보다 보여주는 게 맞다.
음. 그렇죠. 나이만으로 판단하기에는 세상이 좀 바뀐 것 같긴 합니다.
맞습니다.
네, 이제는. 장님이 아니 이 구속에 이 컨트롤에 접촉하던 구단이 아예 없었나요?
아, 솔직히 아예 없었습니다. <laughs> 계속 피알은 하는데
제가 전화 더 돌려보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했어요, 효준이 형 지금.
<laughs>
네, 자, 어, 빨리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방송을 보시고, 네, 저희가 좀 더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르한 에스에스에이알에이치에이엔 님께서 효준이 형 선수 안 뛰시면 해설 생각 있으신가요?
아, 아직은 생각 없습니다.
아직은 생각 없다.
무조건 저는 선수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선수부터. 예.
진짜 직접 공 보셔야 돼요.
아, 진짜?
<laughs>
어, 거기 같은 투수가 보니까 그거 무서움을 알겠네요.
그렇죠. 예.
예.
아, 그리고 제가 참고로 나름 피알을 하자면, 어, 제가 잠깐 인터넷상으로 좀 공 던지는 모습에 나왔을 때 제가 봤는데 댓글을 보, 보니까 제가 아직 백 퍼센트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네.
음.
어.
실제로는 백 퍼센트가 아니고 정말 육십, 칠십 퍼센트의 지금 감으로 던지고 있고, 그리고 지금 그걸 보고 많이 판단을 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백 퍼센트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꽤 계시더라고요. 근데 아직 저 백 퍼센트 아닙니다.
음. 좀 더 끌어올릴 수 있다.
예, 그리고 회전수나 이런 것도 확실히 더 이제 가다듬어서 시즌 되면 더 올라가요.
어. 네.
원래 지금 시기에 백 퍼센트 못 만들어요, 사실.
어. 아, 그래요? 왜요?
예. 날씨도 춥고 해가지고 그렇게 또 일 년을 뛰셨잖아요.
예.
올 시즌을.
네.
예. 그렇기 때문에 또 지금은 잠깐 또 시즌 끝나자마자 공백기가 있잖아요. 한 한 달 정도라는 공백기.
네.
그것 때문에 지금 많이 끌어올리긴 했는데 아직까지 백 퍼센트는 아니다. 예. 근데 만약에, 어, 오퍼가 온다면은 이제 더 끌어올릴 것 같아요,
음.
아,
효준이 형은. 예.
어.
그냥 쭉 올리죠, 쭉.
쪼다골프님이 고효준 선수 어깨 운동 지금도 하는 건가요?
<laughs> 네, 지금 제가 트레이닝 방법이 어, 공 던지는 부분에 대해서 백 퍼센트 초점을 맞고 있고 하고 있지는 않아요.
어, 그, 그러면
지금. 그럼 여기서 제가 트레이닝 방법 자체가 지금은 원래 무게를 좀 많이 들고 좀 근육을 좀 벌크를 해야 될 시기예요.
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딱 중간 지점이에요, 지금.
음. 네.
그래서 뭐 어깨 운동도 당연히 하- 하는데 이 어깨 운동을 공을 던지겠다 싶으면 중단을 해요, 저는.
네. 아, 오히려 부하 이제 그 무게를 안 주는구나.
그만큼 예. 예.
네.
또 아무래도 계속 어느 정도 축적이 돼 있기 때문에 축적된 거를 쓰는 편이에요.
네.
써야 된다고 생각해요. 좀 아직은 하고 있긴 한데 좀 뭐 시즌에 들어간다던가 뭐 이렇게 한다면 좀 줄일 생각입니다.
어. 지금 뭐 마이크 트라웃님이 아까 이제 올렸었던 것 중에 내가 삼성 프론트면은 고효준 무조건 영입한다. 롯데나 삼성은 고효준 선수 꼭 봐라. 요긴하게 쓸 수 있는 자원이다. 라고 했는데 스웨인님이 롯데 이미 두 번 방출했는데.
네.
아, 근데 이거는 저희가 방송 전에 좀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 뒷이야기를. 롯데 방출설에 대해서.
아, 네네. <laughs> 네.
예, 그 얘기도 잠깐 한번 해주시죠.
아, 네네.
예, 저는 사실 어 맞네, 롯데에서 데려가면 좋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예.
<laughs> 아, 롯데 있을 때에 조금 제가 그 에프에이를 신청을 했었어요.
네.
에프에이 신청을 했었고, 그리고 에프에이 지금 이제 지금 저희가 주제가 스토브리그잖아요.
네네.
근데 스토브리그를 제가 직접 겪다 보니까 아, 제가 좀 늦게 계약을 했거든요.
음.
삼월 달에 계약을 했어요.
그러니까 삼월에도 계약을 하는구나.
예, 계약을 했어요.
에프에이가.
계약을. 근데 지금 계약하는 부분이 그 과정이 정말 힘들어요.
어.
그리고 그때 당시에 저한테도 지금 뭐 김태군 선수한테도 그때 오퍼를 했을 때 그때 이제 단장님께서 롯데 단장님께서 저도 이제 사십팔 시간을 오퍼를 했어요.
음.
사십팔 시간 뒤에 했는데 뭐 답이 없다.
네.
계약을 안 할 시에는 금액이 깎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저도 아 좀 그때 개인 훈련을 해서 하고 있었거든요.
네.
근데 저도 좀 생각할 때는 아 이건 정말 아닌 것 같다.
사십팔 시간 안에 그 답을 달라.
예.
예. 안 그러면 프로세스에 의해서 <laughs> 깎을 거다. <laughs> 깎을 거다.
<laughs> 네네.
예. 아, 근데 약간 좀 너무, 아, 좀 강압적이지 않나? 막, 물론 이제 처지라는 게 딴 데서 뭐 여러 가지 입질이 없으면 당연히 조금 더 고자세로 나갈 수도 있는 게 이제 협상이고,
약간
네네네.
예, 그러긴 합니다만. <laughs>
너무 통 너무 통보였지 않아.
네.
와, 너무 힘들어갖고 그때 정말 추운 겨울에 거의 바람 불면서 영하 십 도에 그 계단에서 밖에서 공 던지고 했어요.
음. 네.
벽치기.
<laughs> 어.
<laughs> 어떻게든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와. 그게 몇 년 전이에요?
그게 제가 십구 년도 끝나고 에프에이를 했거든요.
예.
음,
그래서 이십 년도 들어갈 때 이제 제가 그렇게 했죠.
근데 사실 어찌 보면 그런 좀 차가운 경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좀 이렇게 뭔가 그 마인드 컨트롤이 고효준 선수가 좀 잘 되지 않나?
네네. 좀 그런 것도 있고요.
네.
또 하나가 어 그때도 똑같은 것 같아요.
네.
똑같이 생각을 했던 게 어 공이 좋으니까 되겠지.
음. 되겠지.
예.
나 스스로를 믿자.
예.
음.
저 자신을 믿으면 그러면 뭐 뭐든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뭐 계속 지금도 대기 중입니다.
네. 저희가 그 아직까지도 구독자가 그렇게 많진 않지만 근데 그래도 그거에 비해서는 많은 분들이 봐주시는 편이고 또 회자도 좀 많이 됩니다.
음.
특히 어, 야구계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특히나 다른 종목, 쓰잘데기는 없지만 다른 종목 <laughs> 관계자들이 진짜 많이 봐요.
네네. 예.
구단 관계자, 아니면 선수. 왜냐면 나와서, 나와서 출연해서 기자들이 했던 말들이 밖에서 들려오거든요. 구단 관계자들한테서.
아.
네네네.
그러니 지금 이 기회를 빌어서 어쨌거나 스포츠판 돌고 돌아서 또 목소리가 들어가게끔 고효준 선수 <laughs> 자기 어필 시간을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말씀 해주시죠. 원샷 받고.
어, 어, 아,
네.
뭐 각 구단 뭐 프론트 코칭 스태프나 감독님께서 좀 잘 봐줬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아직 뭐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들 뭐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우려를 많이 하시는데 컨트롤에 대해서 정말 많이 우려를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보면 다릅니다.
음.
보면 다르고 보고 나서 판단을 한다면 그때도 늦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확실히 뭐 베테랑으로서 아니면 고참으로서 행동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저한테, 저도 있기 때문에 많은 선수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뭐 당장 저를 뭐 픽을 하신다면 뭐 내년 성적을 확실히 제가 보여드릴 자신이 있어요.
음.
정말 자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한다는 거는 몇 번이 안 돼요, 솔직히.
음. 어, 내 본인의 야구 커리어 전체를 봐도.
이십삼, 예. 예, 몇 번이 되지는 않아요.
음.
근데 제가 딱 진짜 자신 있다고 생각했던 시즌도 최근에 뭐 이십이 년도 공을 보고 판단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많이 했던 시즌이었었어요.
네.
그래서 테스트를 또 에스에스에서 테스트를 보고 들어간 거고, 근데 딱 지금 그거보다 솔직히 더 좋아요.
음.
공이.
오.
그때보다 훨씬 더 공이 좋아요, 지금. 그러니까 보고 판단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언제든 불러만 주시면 그 준비된 모습을 보여드릴 준비가, 거기에 대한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꼭 좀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 승리와 패배의 순간.